시신경 손상의 신호, 이것을 무시하게 되면 실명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시신경은 우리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서 전기를 대뇌 후두부로 어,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데, 신경이 하는 역할은 전선의 역할입니다. 전기를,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광수용체가 바꾸게 되면 그 전기를 전선의 역할을 하는 시신경이 대뇌 후두로 보내주게 됩니다. 사물이 흐렸게 보이거나 흐리게 보이거나 뿌옇게 보이거나 어둡게 보이거나 그러면서 중간중간 검은 암점 또 검은 점들이 보이면서 어, 시력이 잘 안 보이게 되면 이것도 시신경 손상으로 인한 실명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어둡게 보이고 하얗게 보이고 또 뿌옇게 보이고 그 다음에 검은 점들이 보인다면 시신경 손상으로 인한 실명을 의심해 볼 갈 수 있으니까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